여러분, 그런 이 성경 지금 이십육 장 읽으면서 혹시 마음속에 그런 생각 혹시 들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걸 꼭 읽어야 되나? 뭐 이런 <laughs> 생각. 예, 다 의미가 있으니까 성경에 나와 있겠지요. 성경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신다 라는 그런 어, 마음이 갑자기 감동이 됐는데, 자, 민수기 지금 일 장 우리 이십육 장 읽었는데요. 이와 같은 이 장면, 이렇게 모든 종족들을 일일이 다 계수해서 숫자를 카운트한 이 장면이 민수기 몇 장에 나오죠? <laughs> 일 장에 나옵니다. 자, 민수기란 말 자체, 민수, 백성의 숫자를 센다 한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민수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 것은 일 장부터 십일, 일 장, 이 장까지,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, 일 장이 이제, 어, 이제 그 시내산에서, 시내산에서 이제 모든 이제 그 시내산에 머무는 기간이 약 일 년 정도였거든요. 그곳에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하고 성막을 건립을 하고 그리고 기타 모든 율법들을 다 받는 기간이 일 년 정도 걸렸어요. 그러니까 일 년 지난 다음에 드디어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행군을 시작하잖아요. 가나안 행군을 시작한 시점에서 했던 것이 바로 이 민수입니다. 이 군대를 계수한 거죠. 그때의 숫자가 몇 명이었습니까? 육십, 이십 세 이상 된 군대로 군인으로 쓸만한 그런 남자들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에요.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. 그래서 이제 자 행군을 해서 간 것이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사건이에요. 근데 십삼 장에 가서 두 번째 단락인 십삼 장에 가서 아주 그 하나의 기가 막힌 사건이 나, 등장하죠. 거기서 십삼 장에 등장하는 사건이 뭡니까? 가데스 바네아 사건. 이 사건을 이 광야 사십 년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지. 예? 그래서 이 두 번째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이 출애굽 일 세대의 어떤 모습이었다면 이제 십이 장, 삼 장부터 앞에 있는 이십오 장까지가 이게 두 번째 단락인데, 이것은 출애굽 일 세대가 출애굽 이 세대로 넘어가는 그런 교체, 세대 교체의 기간인 거죠. 그 분기점이 되는 사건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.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의 대표가 가서 사십 일 동안 가서 이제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 대회를 하는데, 그만 거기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엄청난 그러한 이 대반역 사건이 일어나면서 가나안 입성이 유보가 되죠. 몇 년간?
가데스바네아 사건을 기점으로 몇 년 후? 삼십팔 년, 총 사십 년이지만 가데스바네아 사건 이후로 삼십팔 년 동안 이게 유보가 되고, 결국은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 삼십팔 년 동안 거기서 다 이제 사멸하게 되고, 드디어 삼십팔 년 후에 오늘 뒤에 말씀이 있잖아요. 마지막 이 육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. 이게 삼십팔 년 전에 하신 말씀이야. 삼십팔 년 후에 어떻게 됐어요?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다. 여기서 말하는 여분네와 갈렙은 출애굽 일 세대를 말하는 거예요. 출애굽 일 세대의 대표들이에요. 출애굽 일 세대의 대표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다 광야에서 죽었다. 음. 이제 모세도 죽게 되는 것이고, 모세도 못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바로 십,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육 장부터 제이 차 군대 계수가 이루어진 이십육 장부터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가 이제 에, 그 어, 뭐죠? 출애굽 일 세대가 출애굽 일 세대가 이제 결국 마지막으로 에, 이제 계수를 통해서 가나안 입성을 최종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시점이 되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. 자, 이제 삼십팔 년의 기간이, 즉 이 삼십팔 년의 기간은 하나님의 징계의 세월이잖아요. 이 징계의 세월이 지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모압 평지에서, 예, 모압 땅 평지에서 제이 차 이제 본격적인 이제 가나안 행군을 준비하십니다. 그 준비는 바로 이제 이, 이 뭐죠? 군대 계수, 이 차 군대 계수가 되는 거고, 이제 그 목전에서 이제 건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모압 평지에 도착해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국가들을 정복을 하고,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이제 딱 세팅이 돼서 기착지, 기착지에 도착을 해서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이제 가나안 땅이 되는 그 시점에서 제이 차 군대 계수가 되는데, 계수했더니 그 숫자가 몇 명이었어요? 여러분들 오십일 절에 보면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. 자, 일 차 계수 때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. 삼십팔 년이 지났는데 숫자가 늘었어요, 줄었어요? 예, 천팔백이십 명이 줄었어요. 음, 늘지는 않았죠. 그만큼 이 광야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다는 것과, 그리고 그 광야 삼십팔 년의 여정이 녹록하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냥 평안하고 모든 것이 잘 이렇게 세팅이 되었더라면 당연히 늘어났겠지만, 그 광야의 험난한 세월이, 그 험난한, 험난한 여정이 어땠는지를 이 숫자의 마이너스가 되어진 이 숫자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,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가네아, 가데스바네아에서의 대반역 사건, 하나님 마음에 못을 박은 사건. 하나님도 기대 잔뜩 기대를 하셔가지고 야, 어떻게 됐냐? 가나안 땅을 보니까 어땠냐? 하나님 기대하셨겠죠. 와, 그 땅 뭐 너무 좋습니다. 하나님 약속 맞습니다. 하나님 약속 믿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기대를 하셨을 텐데 그냥 하나님 가슴에 못을 팍 박아버린 거지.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는지 좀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우리가 정말 잊으면 아니 되는 거죠. 자, 이제 이 이스라엘의 삼십팔 년의 이 징벌의 기간이 끝나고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뒤에 이십칠 장에 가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이 민족의 지도자를 또 바꿔요. 음, 아직 모세는 죽지 않았지만 이십칠 장의 뒤에 가면 내일 보면, 내일이 아니군요. 월요일인가요? 주일이군요. 주일에 가면 이제 이십칠 장에 가면 이제 모세의 후계자를 딱 세웁니다. 누가 세워지죠? 여호수아가 이제 후계자로 세워지는 거죠. 이스라엘 백성들도 신국 세대가 교체됐죠. 이제 민족의 지도자도 다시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이제 세대 교체를 이루는 것이죠. 말씀을 묵상할 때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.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. 아마 이 진리하고 기가 막히게 맞는 것 같아요. 삼십팔 년 동안 하나님이 이 새 포도주를 준비하시고 새, 새롭게 준비된 새 부대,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새 포도주, 이 새 포도주가 바로 출애굽 이 세대가 되는 거죠. 여러분, 우리가 신앙 가운데에서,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어, 끊임없이 우리는 변화를 시도해야 됩니다. 이거를 탈바꿈한다고 그러잖아요. 탈바꿈한다. 어? 탈바꿈한다. 어, 뭐 이렇게 뭐 다슬기나 이런 것들 보면, 달팽이나 이런 걸 보면 계속해서 탈바꿈을 하며 성장을 하잖아요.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새롭게 일 세대와 이 세대의 교체를 보면서 저는 우리 이 시대 가운데 있는 교회도 이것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원하시는, 즉 새로운 시대를 만나고 새로운 시대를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취하기 위해서는 교회도 끊임없이 탈바꿈이 되어야 된다. 변화돼야 된다 라고 하는, 이것이 시대에 대한 적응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. 어? 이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교회에 대한 가장 큰 도전은 바로 이것이었어요. 변화되어야 된다. 여러분, 옛날에 여러분들이 어린 시절에 신앙생활을 하셨던 교회의 모습과 지금의 교회의 모습이 많이 다르지요. 그죠? 예배하는 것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교회 건물도, 요즘은 교회들을 보면 새로 이제 교회들이 이렇게 세워질 때 어, 꼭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교회 이렇게 시설 가운데 꼭 들어가는 시설 중에 하나가 좀 규모가 있는 교회들은 꼭 무엇이 교회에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죠?
음, 카페라고 하는 공간이잖아요. 예. 옛날엔 그런 공간 생각도 못했잖아요. 근데 지금은 뭐 교회를 새로 건축한다든가 이럴 때 보면 꼭 교회 그런 교제, 그런 교제가 교인들을 위한 교제뿐만 아니라 이 지역에 누구든 와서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들을 우리가 지금 일 층에 다 함께 돌봄센터라고 하는 그런 시설을 우리가 또 어, 엠오유를 맺어서 하는 이유도 결국은 이 시대 가운데 시대에 부응하는 거죠. 어? 그리고 시대에 우리가 적응해 나가고 계속해서 우리가 탈바꿈을 해 나가는 거예요. 목적은 하나예요. 왜 교회가 변화되어야 되고 시대에 적응해야 되고 왜 교회가 그러한 탈바꿈을 해야 되는가? 목적은 하나예요. 뭐죠? 복음을 위해서, 영혼 구원을 위해서. 라면 우리가 기꺼이 우리 변화를 모색할 수 있는 그런 결단할 그런 필요가 있는 거죠. 이 세상이 끝나는 순간까지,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, 역, 이 순환은 계속됩니다. 한 세대는 가고 또 한 세대가 오고 또 그 세대가 기성세대가 되면 또 새로운 세대가 도래하고 이런 새로운 세대의 순환과 탈바꿈이 계속되어지는 것처럼 교회도 끊임없이 변화되어져야 된다. 변화되어진다. 이것이 이 교회가 생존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. 각 세대는 모두가 자기 세대에게 주어진 그런 사명과 소명이 있는 것이죠. 우리 우리 장로님이나 권사님이 나이 드신 그런 어떤 이제 연로하신 노년기에 속하는 세대의 소명이 있었고, 지금 기성세대가 감당해야 될 그러한 소명이 있는 것이고, 우리의 다음에 오는 우리의 다음 다 자녀 세대가 감당해야 될 각 세대별로 감당해야 될 소명이 사명이 있는 것이죠. 우리는 그 사명들을 열심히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을 해왔고, 그 사명을 감당해 왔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서 있는 것이고, 또 앞으로도 그러한 세대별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만 이 교회가 교회로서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, 그런 교회로서 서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. 지난 어, 세대, 각 세대는 믿음의 선진들의 역사를 기억해야 되죠. 가끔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? 역사를 잊은 나라는, 역사를 잊은 백성은 망할 수밖에 없다. 지난 세월에 이 교회를 세워갔던, 이 교회를 묵묵하게 세워갔던 그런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, 그 선진들의 역사를 늘 마음에 새기면서 동시에 뭐 해야 돼요? 하나님의 미래에 온 몸을 던질 수 있어야 된다. 과거를 되새기면서 과거에 또 매달리면, 과거에 또 이렇게 너무 매달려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. 그지? 과거를 밑거름 삼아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마음에 안고 그걸 사명을 끌어안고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성산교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 성산교회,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교회, 하나님이 마지막 시대 가운데 쓰기를 원하시는 교회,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싶은 교회, 그런 교회로서 나아갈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그런 사역 가운데 함께 동참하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